이빨 뽑을 때 초보와 중수 고수 차이.
지야, 이빨 뽑자. 아, 다시, 다시. 이빨 뽑자. 아, 잠깐, 잠깐, 엄마. 내가 아 벌리고 하나, 둘, 셋 하면 그럼 뽑는 거 알겠지? 알겠지? 어, 잘한다. 하나, 둘, 셋. 아! 아. 그래도 이빨 뽑는 건 무섭긴 무섭다, 조금. 지야, 이빨 뽑자. 아, 아, 해? 아!